피씨 진짜 동접자 많이 늘어났네 이거. 원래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아니 피씨가 개발자가 바뀌고 난 다음에 동접자가 늘었다고 들었는데 이거 왜 이렇게 늘었냐 진짜. 구십이만 명은 아니 그냥 숲에서 보낸 구십구 일 밤보다 높네? 뭐야? 아니 피씨가 구십구 일 밤보다 높은데? 이거 맞는 거야? 아니 설마 아, 지금이 업데이트 시즌인가 혹시? 아, 짜, 아 짭게임이야? 아 이거 피씨가 아니었어? 짭게임이라고? 근데 왜 구십삼만 명이나 해? 이거 유튜브에서 한번 먹어볼까 자리? 한번 맛만 볼까요? 공서버로 들어오세요. 짭인데 피씨보다 높은 거야 그러면? 그럴 수가 있나? 이래서 로블록스가 진짜 그거야 님들아. 이래서 로블록스가 어려워. 내가 피씨를 만들었어? 근데 짭게임이 나왔는데 그 짭게임이 나보다 유명하게 된다니까? 이러면 기분이 얼마나 나빠. <laughs> 아 유아이가 좀 깔끔하긴 하네 근데 그죠? 그래서 제작자가 고소하겠다고 했음. 아 진짜요? 아 이거는 클릭으로 하는 거네 이렇게. 이거는 클릭으로 하고 좀 더 피씨보다 좀 더 재밌는 거 있다. 피씨보다 편하다 이게. 아 간단하게 만들었네. 이거 다른 섬 같은 건 없어 보이는데 보니까? 있네. 그냥 피씨인데 너무 똑같이 만들었다. 뭐야? 아니 다 여기다 낚싯줄을 던졌는데 왜? 아니 뭐야 이거? 아니 게임 너무 대충 만든 거 아니에요? 아니 선착장에서 낚싯대를 던질 수가 있네? 너무 대충 만든 거 아니야? 여기서 낚시할 수 있는데요? 뭐야 이거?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어 여기서 됐는데 방금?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바닥에서 물고기가 낚여요! <laughs> 와 진짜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낚싯대 스킨인 것 같고 물고기 상인 모두 판매하시겠습니까? 백육십일 코인. 겨울이라 그런지 그래도 겨울 느낌으로 꾸며주긴 했네. 눈사람도 있고. 아 이게 구십삼만 명이나 할 그런 게임은 아닌 것 같은데. 룰렛 한번 돌려볼까? 어린 연령대를 잘 노린 듯. 성인들이 보면 사실 이런 게임들은 거들떠도 안 보거든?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중요하거든. 아니 물속에서만 낚시가 돼야지. 여기서 낚시가 되면은 이 성인들은 이제 아 이 게임은 걸러야겠다고 안 한단 말이야? 아 근데 이거 방송 대기하면 이거 하길 잘한 것 같아. 너무 이쁘다. 이렇게 편안하게 넘어갈 수가 있어가지고 좋네. 원래는 제가 그냥 화면만 꺼맣게 하고 아예 그냥 사진 같은 것도 안 띄워놨잖아요? 상점도 보자. 두 배 럭키. 이거 확률 게임인가 보다 이것도. 그러면 내가 또 할만한데? 야, 확률 게임이면 내가 전문이지. 거의 알엔지급 확률 게임 아니야 이거? 이 게임은 나를 위한 게임인데 그러면? 잠깐만. 이 게임 나를 위한 게임이었잖아. 이 화살표는 뭐임? 좋은 물고기가 확률로 나오네요 님들. 이분의 일 확률인 것 같은데? 이 안에 일이 이분의 일이란 소리지? 확률이네. 어, 이 게임은 그러면은 내 게임이 되겠구만 이거. 이 게임 좀 파볼까요 님들? 이분의 일이란 소리 아니야? 아닌가? 갑자기 게임에 대한 말투가 달라졌네. <laughs> 내 게임인 걸 안 순간 해골 해골 해골. 오십분의 일? 아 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 뭐냐면은 자동은 어떻게 하는 거야 자동? 아 자동으로 낚시하는 거야 이거? 아 잠깐만! 이거 그거네! 알엔지 게임 이거 열 번 하면은 황금 낚싯대로 변하고 솔스 알엔지 열 번 돌리면은 럭키 두 배로 늘어나잖아. 그거랑 똑같은 거네 그죠? 그거였네. 솔스 알엔지 낚시판 나이스! 백분의 일?
아이고, 어떻게 내려놔. 근데 자동이 안 풀려. 아, 이거 솔스알엔지 같은 게임이었네? 나만을 위한 게임이었구만. 잠깐만, 그러면은, 아, 뭐야 이거. 아유, 노는 게 제일 좋은 뽀로로씨 또 여기 있네. 낚싯대를 한번 사보자. 그러면 야, 이 게임 나 오래 할 것 같다. 잠깐만, 갓게임을 찾아버렸는데 님들? 나만을 위한, 나를 위한, 나만을 위한 존재하는 게임이잖아 이거. 요새 할 게임 없었는데 잘됐다. 여기서 이제 좋은 물고기 다 뽑은 다음에 그냥 바로 이 게임 먹는다. 영상 처음에 올릴 때 이렇게 올리면 되겠다. 솔스 플러스 피쉬 갓게임 등장? 이렇게 올리면 되겠는데? starter pack 좀 한번 사보죠 님들아. 그러면 일단 한 시간 곱하기 두 배 행운. 이거 사백 로벅스인데 지금 구십구 로벅스로 세일한다고 하니까 바로 한번 사보겠습니다. 크루저 준다는데요. 크루저? Starter pack? 이거 안 좋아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초반엔 좋지 않을까? 내 배 소환 어떻게 해? 야, 그거 갖다 치워봐. 이거 킹피스랑 비슷하네. 킹피스도 배를 소환을 하면은 이런 곳에서 소환이 되거든요. 야, 게임 잘 만들었다. 아, 처음에는 아까 전에 좀 못 만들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좀 매력이 있네요. 그냥 같은 알엔지로 게임이라 그런가? 그래서 크루즈 어떻게 소환하는데? 아, 근데 럭키 두 배인데 지금? 지금 낚시해야 되는데? 일단 지금 낚시하자. 와, 이 사람은 낚싯대가 왜 이렇게 이뻐? 나도 낚싯대 한번 사볼까? 상점 보면은 있지 않을까? 야, 초반 지역으로 돌아가자. 이거 크루즈 오너 스폰! 채야! 운전대 내꺼다. 비켜. 가보자. 야, 야, 게임 잘 만들었다! <laughs> 이거 내 게임이다! 이런 솔스 플러스 피쉬 게임이 나올 줄 몰랐다. 여기 가가지고 상점 가가지고 여러분들 좋은 거 많이 한번 사보겠습니다. 얼마 받았어, 형? 뭔 소리야. 이 게임 처음 보는데. 자, 일단은 화살표에 있는 퀘스트부터 좀 깨주겠습니다. 낚싯대를 사야 되네요, 여기서. 이백 원짜리 일단 사주고. 나는 이런 거 안 쓸 거야, 근데. 아, 이거 로벅스네. 여러분, 그러면은 일로 가서 미끼를 한번 사보죠. 아, 미끼도 살 수가 있구나. 백 사주고 가서 낚시를 하라는 소린가? 일단은 튜토리얼부터 끝낼게요. 내가 소환할게. 나 이거 오너야, 얘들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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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laughs> 나 안 탔어 아직 얘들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출발 출발. 아, 나만 운전할 수 있네. 내가 소환한 거라 가지고. 오늘 만분의 일 한번 낚아보고 싶은데? 코하나 화산. 와, 맵 잘 만들었다. 근데 이쁘게. 거기 아니지롱. 어, 여기, 여기도 아니네. 뭐야. 어, 나 죽었어. 설마. 아! 비상! <laughs> 아니, 용암에 닿으면 죽어요? 아, 비켜봐. 아니, 용암에 닿으면 죽네. 아, 또 가야 돼? 아, 아니, 게임이잖아요. 현실이 아니라. <laughs> 한번 살려주면 안 돼? 리스폰 설정 이런 것도 있으려나? 가가지고 리스폰 설정해야겠다. 오십오분의 일 용암, 와, 용암 물고기가 나오네? 어디 지역마다 나오는 물고기가 다른가 보네. 여기서 막 만분의 일 물고기 이런 것도 나오는 거지? 아이고, 허리야. 늙었나봐. 허리가 아파. 브이아이피 행운. 아, 황금 지팡이. 여기서 주는 거구나, 황금 지팡이가. 잠깐만, 추가 행운. 팔십 퍼센트 영구 낚시 행운. 이거는 사야겠죠? 이런 거는 사고 가야지. 경험치 두 배. 이것도 사줘야 되지 않나?
무조건 경험치나 행운 두 배 이런 건 사고 가야 돼. 이런 게임에서. 진짜 이거 장사 참 진짜 어? 물고기를 어디서나 판매하세요? 잠깐만. 자, 일단은 이거 사기 전에 적은 행운 이거부터 한번 사볼게요. 영구 낚시 행운. 영구는 무조건 사줘야 돼. 그러니까 완전 펫 시뮬레이터랑 똑같은 느낌이긴 한데 솔스가 진짜 양심 있는 게임이라니까 님들아. 솔스는 진짜 필요한 것들만 팔잖아요, 그죠? 그냥 펫 시뮬레이터 느낌인데? 하이프 보트 팩 코인은 돈 주고 사야 되고요. 와 잠깐만, 야 이거 그거 아니야? 스킨 주는 거 보니까 이거 라이벌 라이벌에서 열쇠를 현질하면은 스킨까지 그 포함해가지고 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심해 크로마를 주네요. 누가 스킨 그만 보고 게임하래 형. 무슨 소리야, 기다려봐. 변종 확률이 증가합니다. 이런 건 사고 가야지. 근데 야, 고급 행운 뭐야 이거? 백오십 퍼센트 늘려준다고? 이건 사고 가야지. 이거 바로 한번 사보자. 어디서나 판매. 이거는 내가 좀 고생하면 되는 거고. 변종 확률이 증가합니다. 오십 퍼센트 영구 낚시 행운? 잠깐만. 아, 나 여기다 몇 로벅스를 쓰는 거야 거의? 이천 로벅스 쓰는 거 같은데? 와 잠깐만, 로벅스 너무 많이 썼는데? 일단 골드 낚싯대 한번 껴주시고요. 바로 한번 낚시 한번 해볼까요? 사십 번 돌리면은 무지개 낚싯대가 한번 발동이 되네. 저 지금 낚시 좀 오래 했거든요? 일단 낚시 한번 판매해보겠습니다. 와, 십일 케이! 그렇지! 이러면 뭐 살 수 있지? 잠깐만. 내가 지금 백십 럭키거든요, 님들. 최소한의, 최소한 살려면 이런 거 사야 돼, 이런 거. 사백 케이 이런 거 사야 된단 말이야. 그럼 내가 지금 낚싯대 보시면은 백십 럭키에 칠 스피드라서 백십 럭키에 한 삼십 스피드 이런 거 하나만 사, 사주면 좋을 것 같은데? 백십 럭키에 삼십 스피드 이런 거 하나 사야겠다. 이백 케이 이런 거. 형 이제 더 이상 현질하면 안 돼. 이딴 망게임에 현질을 왜 이렇게 함? 이라고 하셨는데 님 기준에서 망게임이잖아요? 근데 동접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 동접자가 지금 구십삼만 명인데 이 게임에다 현질하는 거? 아, 저는 옳다고 봐요. 저거 무조건 망한다. 아니, 내가 이 게임 살릴 거야. 알엔지 게임 이렇게 빨리 보내줄 수 없어. 나 여러분들 솔스로 컨텐츠 뽑기 힘들어요. 이 게임이라도 살려야 돼 진짜로. 근데 이런 게임들이 좋은 게 뭐냐면은 이걸 뽑아도 확률이 늘어나거나 그런 게 없어. 도박이 아니란 말이야. 그냥 뽑고 싶은 사람만 사라 이런 거야. 일단 그러면은 크리스마스 한번 사보죠. 한, 하나만 사보자. 하나만. 블레이드 볼이랑 똑같다고? 살짝 현질하는 느낌은 토타드랑 비슷하긴 한데? 그렇지! 가장 안 좋은 거지만 그래도 내가 가장 가지고 싶어 했던 거, 크리스마스 트리. 이거 끼고 한번 낚시 한번 해보죠. 가자 얘들아. 어디로 갈까? 내가 갈 수 있는 섬은 지금 여긴 거 같은데. 근데 아직까지? 저기 섬은 못 가나봐. 원숭이 저기 있잖아 저기. 오! 잠깐만! 이것은 신화, 신화 물고기? 와, 수도승 개를. 아이고 감사합니다. 들어볼까 한번? 어 뭐야. 어 감사합니다. 아이고 수도승 개를 바로 갖다 팔아. 바로 그냥 갖다 팔아. 야, 삼천 원!
<laughs> 감사합니다. 신화물고기 나이스. 좋은 거 주셨네. 비밀 등급은 얼마 하려나 그러면? 저기 안 가보지 않았나 우리? 오, 뭐야? 비밀 등급이야 이거? 잠깐만! 아, 비밀 등급 거대 새우를 시작하자마자 얻어버렸습니다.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확률이 몇이야 근데? 확률 못 봐요 확률? 도감에 채워졌나 이러면? 내가 낚아야지 채워지는 건가? 팔백 케이라고? 팔십만 분의 일이야 그러면? 여기 있다. 안 열렸네 이거. 도감은 내가 직접 뽑아야 열리나 보다. <gasps> 자, 야 잠깐만. 야, 오징어 삼백오십칠 케이야 님들아. 와, 이거는 팔면 안 되겠는데? 자, 다들 비켜보세요. 썸네일 한번 찍겠습니다. 찰칵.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 비밀 등급의 오징어까지 제가 뽑은 건 아니지만 <laughs> 받아보면서 솔스 플러스 피쉬 게임 하나만 해봤는데, 이 게임 솔직히 간단하게 즐기긴 좋은 게임 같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물고기도 정말 많아가지고 비밀 등급 하나 뽑을 때마다 컨텐츠 뽑기도 좋을 것 같고, 다음에는 제가 직접 비밀 등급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